스크루다 정품매장 운영자 카파스 김한태입니다. 차량은 이게 이천칠 년식 그 에스엠 세븐 이 점 삼 그 육 기통, 이렇게 보시면 그 육 기통으로 나온 차량, 차량입니다. 이때 그 이렇게 보니까 이게 전주에서 저번에 팔월 십일 날 장착 문의를 주셨는데, 그때 이제 예약금을 그때 입금을 하시고 오늘 그 구월 십삼일인데 이렇게 오늘 오셨습니다. 그래서 그 천안에 이제 오신, 이쪽에 오신 김에 의왕시인가 그쪽에 오신 김에 그 겸사겸사 이제 오늘 장착을 하시고 흡기 일 차, 흡기 이 차 기본형 장착을 하시고 전주에 지금 내려간다고, 내려가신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. 이 자리를 빌려서 고객님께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서 감사드립니다. 지금 흡기를 좀 뜯어보니까 이게 지금 다소 카본이 많이 좀 껴 있습니다. throttle body에 좀 이렇게 보시면은 카본이 이렇게 뭐 많이 묻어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청소 좀 하고, 그다음에 여기 입구도 좀 청소를 한 다음에 우리 스크루다를 장착을 한 다음에 이렇게 그 하시면은 정말 효과가 확실하게 더 좋, 지금보다 훨씬 더 가속력, 스타트 이런 면에서 좋을 거라고 확신하고 연비도 확실히 좋아질 거라고 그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 그 throttle body 한 청소를 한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그 이렇게 그 안에 throttle body하고 흡기 입구 깨끗하게 청소를 한 다음에 그 흡기 기본형, 흡기 이 차입니다. 여기 에스엠 세븐에서는 이 점 삼, 차량에서는 이제 흡기 이 차 기본형인데 그 안에 정확하게 장착을 했습니다. 안에 너트볼도 딱 맞게끔 장착을 하고 이렇게 throttle body를 조립하면은 먼저 이 차 작업 끝나고 그다음에 에어, 에어 호스 입구에 흡기 일 차 스크루다를 이렇게 장착하면 완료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안에 오차 없이 정확하게 장착을 했습니다. 이렇게 그 안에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깨끗하게 청소를 지금 완료를 이렇게 하고 장착을 하면은 진짜 효과는 최상의 성능 개선 효과로 이렇게 보답을 하겠습니다.
지금 저 흡기 에어컨이나 호스 입구에 흡기 일 차 스크루다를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. 정확하게 장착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흡기 이 차 기본형 스크루다를 이렇게 조립을 완료를 지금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완성이 됩니다.